반갑습니다. 성난파도입니다.
어?
자, 오늘 에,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네요. 예.
질척질척하네요.
왜 질퍽거리노 오늘? <laughs> 네, 그냥 뭐 재미삼아 놀러왔어요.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어떤 그림이 나올지.
음, 아, 뭐 하나 얻어 걸릴까 싶어서.
예, 뭐, 뭐 재수 얻어걸리면 뭐 아이고 개재수 하는 거고.
네, 저희가 언,
언제 오늘 운은 어떨지 기대하면서 갑시다.
가봅시다.
자, 야, 이게 또 누가 또 하다 갔는데 또 하다 간 거 뒤치다꺼리 한번 가보겠습니다.
설거지라고 하죠.
오케이. 자, 아, 뒤쪽만 요쪽에 살짝 엮이면서 내려가면 어디 갔노?
그냥 내려갔어요. 그냥 내려갔어요.
조금 더 붙여서 꼬여가지고 어허이
그냥 내려갔어요.
꼬여서 반대쪽으로 집게가 튀어나오면서 엮이면서 어서 와 이거야 와 이거 여기까지 왔다. <laughs> 자, 이번엔 이거를 끼워봅시다. 지금 요 지금 요 발이 포인트예요. 요 발이 저 반대쪽으로 나와야 돼요. 아이
안 나갔어요.
아, 자, 와이구야. 아, 와, 와, 야, 이거 자 조금만 더 넘기면 되는데
자, 조심 절로 갈게요. 그냥 밀어도 될 것 같은데. 아이고, 앉아버렸다. 어, 아, 지우개, 아, 지우개, 아, 지우개.
아래쪽을 잡아서 아, 바로 벌리고 하는 자리야.
들기만, 들기만 하면 되는데.
아, 타고 내려가서 아래쪽을 잡고 아, 야, 이거 어떻게든 발이 꼬여야 되는구나. 이 두 발을 아예 못 벌리니까 넣어버려야 되네. 그래, 너는 벌리면 안 돼.
이거지.
야, <laughs> 야, 기똥차다 길이.
길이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?
한번 뒤쪽 말 끝에 한번 잡고 한번 당겨봅시다.
야, 야.
빠라라라라.
이 발이 아, 좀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. 어, 딱, 딱, 딱.
오, 좋다. 좋다, 좋다, 좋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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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다. 옆으로 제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대로. 그대로. 자, 이제 옆으로.
옆으로만.
옆으로.
옆으로만.
어, 어, 야, 됐어, 됐어.
옆으로만.
옆으로 조금만 더. 아, 아, 버려, 버려, 버려. <laughs> 한번 버려.
어.
이 꼬부러진 발을 이쪽 머리 쪽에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아! 우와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만 더.
떨, 툭, 툭 떨어져. 와, 거의 다 한데.
와, 거의 다 왔다.
제자리 한 번만 들썩. 아, 들, 들썩이 안 되네.
와, 이거 야.
아,
와, 세상에 이게 안 들어가나. 와. 누르기 가볼까요?
될라나?
이쪽 모서리 부분에 집게를 약간 눕혀서.
어, 좀 대각선으로.
와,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
음, 응, 아니야.
와, 대박이다.
와, 이 지우개 부분만 어떻게 살짝만 안으로 툭 쳐주면 될 것 같은데. 엉덩이 쪽에 회오리 한번 안 쳐볼래요?
아, 회오리.
여기서 그렇게, 그렇게, 그렇지, 그런 식으로.
아, 아, 아싸, 아싸. 어, 잠깐만. 어. <laughs> 와, 덥다. 와, 덥다.
방금 회오리의 가능성을 봤어.
가능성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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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봤어.
오케이. 아, 나 이거 몸 안 쓸랬는데 오늘. 엄마 하고 오늘 하고 오늘 간다 오늘.
오랜만에 오늘 마마마 마 이거 이 팔뚝 봐라.
어.
이게 우리 회오리 치려고 키운 근육이라 이게.
네, 회오리 치려고 내가 운동 열심히 했다.
차.
하사.
<laughs> 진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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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, 진정하고, 진정해, 진정, 진정, 진정하고, 진정하고.
아, 아, 나 꼈어, 꼈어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빠져, 좀만 빠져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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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, 아싸.
하.
와, 와.
들어가 이제 좀.
그만해 이제. 와, 씨. 와, 너무 안 들어간다.
아, 들썩들썩은 하는데 한 방에 딱 안 맞네 정확하게. 툭 치면 들어갈 거. 어, 뭐지, 뭐지, 왜 도로 나왔지? 지우개 쪽을 옮기는 게 답인 것 같은데요, 현실적으로는.
네, 머리 쪽을 밖으로 좀 빼려고요.
음. 음.
옆으로 빼가지고 옮기는 게 제일 좋은 답이긴 한데.
아, 물론 어, 에, 제일 좋은 툭 떨어지면서 반동으로 툭 떨어지면서 반. 아, 안 돼.
와, 쌀, 저거 땡기라!
어.
와, 뭐야 이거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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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, 자, 진정해, 자, 진정해, 자, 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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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빠져, 빠져, 빠져야 돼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 이제. 다 왔어, 다 왔어.
왔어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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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자, 뒤쪽만. 아싸!
나이스!
아싸!
해냈다.
힘든 싸움이었다.
팔 한번 보여줘.
아, 마 오늘.
마, 그러지 마.
오늘, 아우, 마, 허리 마.
아따. 나 진짜 이 세팅 처음 봤어요.
야, 생일.
안에 가위가 있어요.
안에서 해체하시라고. 하지만 옆으로 빼면 되지롱. <laughs> 아, 예.
아하.
에이스 제일복권 뽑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자, 역시 예, 뽑기는 스포츠입니다.
숨차네. 아, 운동 되죠. 정신 운동이에요.
야, 오늘도 즐겁게. 자.